우리는 홍준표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념과 사상, 진영을 떠나 대한민국 경제 재도약과 국민 통합을 반드시 이뤄낼 수 있도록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
보수 정당을 포기한 국민의힘 출신입니다. 근데 제가 왜 여기 이 자리에 섰느냐? 저는 이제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저의 지지 의사를 명백히 밝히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, 여러분.
제가 정말 깊이 깊이 생각하고 많이 많이 찾아보고 연구했는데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참된 보수주의자면서 또 참된 진보주의자입니다. 근데 이건요, 기능과 역할로 보는 거예요. 진영으로 보는 거 아닙니다. 진영으로 정치를 나누는 사람들, 그 정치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대한민국이 보수, 진보 이렇게 진영 갈등이 아니라 정말 국민을 위한, 국민이 주인이 되는, 국민이 도구가 아니라 국민이 정말 주인이 되는 그런 나라 만들 대통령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?